31일 방송된 불타는트롯맨 7회 방송은 본선 3차전으로 팀 메들리전이 펼쳐졌는데요. 본격 경연에 앞서 불타는트롯맨 제5차 국민응원 투표 결과가 공개되었습니다. 5차 투표 결과 황영웅이 지난주에 이어 1위를 차지하면서 연속 5주 1위 기록이라는 위엄을 달성, 변함없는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황영웅의 범접할 수 없는 부동의 1위 자리를 언제까지 지켜내며 사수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1위 황영웅 외에 2위부터 10위까지 결과를 보면 순위 변동의 폭은 그다지 크지 않았지만 순위 밖에 있던 새로운 후보자가 순위권 안에 유입되는 등 약간의 변동은 있었습니다. 경연이 중반부에 접어들면서 대중들의 반응이나 투표 순위, 동영상 조회수 등을 종합 분석해 볼 때 어느 정도는 결승에 진출할 사람들의 윤곽도 드러나는 듯한데요. 현재 국민응원 투표 결과 10위권 안에 이름을 올린 사람들 중에서 진선미와 탑7이 정해질 확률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결국 12순위권 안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탑7 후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과연 최종 우승자가 이 중에서 누가 될지가 최고의 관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천문학적인 우승 상금이 걸린 경연인 만큼 당연히 최종 우승자에 대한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진선미와 우승자 그리고 탑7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럼 여기서 5주 연속 1위를 기록한 황영웅을 비롯 순위 안에 이름을 올린 불타는트롯맨 제5주차 대국민 응원투표 결과 1위부터 10위까지의 순위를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원픽은 몇 순위에 있는지 확인하시고 앞으로도 불타는트롯맨 참가자들 모두에게 관심과 뜨거운 응원 보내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